네, 안녕하세요. 예, 여기가 저희 텃밭인데요. 예, 텃밭 쭉 있고 저기 갯벌이 이제 바다가 보입니다. 전망은 좋은데, 음, 저 갯벌이 하루에 딱 두 번 물이 들어오는데 한 삼십 분 들어왔다가 바로 쫙 빠집니다. 그래서 갯벌 중에 아주 평평한 갯벌이라, 예, 살 때 제가 그건 고려를 못하고 쫙 그, 아, 그냥 물이 빠진 날에 내가 보러 왔구나 생각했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최고 만조 때만 물이 찹니다. 참, 그래도 전망은 좋으니까요. 아, 제가 다름 아니고 여기 텃밭 옆에 보면 저희 산이 바로 여기 있는데, 제가 아, 올 봄에 사월쯤인가 장뇌삼을 한번 씨를 사서 심어봤습니다. 그래서 얼만큼 자랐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장뇌삼은 햇빛이 안 드는 그늘에 심어야 되는데요. 소나무랑 이제 활엽수가 한 반반 정도 적당히, 적당히 이제 섞인 데가 잘 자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쭉 제가 자라는 환경을 보고, 아, 이쯤이면 잘 자라겠다 싶어서 심어 놓은 건데, 여기 보시면 요거, 요 밑에 보이시나요? 제가 나무로 좀 덮어놨는데 요거, 요게 장뇌삼입니다. 요거, 요거랑 쭉 올라와 있죠. 이렇게 요게 다 장뇌삼이고요. 여기 환경을 보시면 거의 하-, 이 그늘진 밑에 있어서 하루에 한 햇빛이 한 삼분의 일, 사분의 일 정도만 햇빛이 들고 나머지는 다 그늘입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어디 심었냐면 쭉 이렇게 가시다가 <clears throat> 여기도, 여기도 이제 나무 밑에 심어놨는데 여기는 거의 없네요. 예, 요겁니다. 요거, 요거. 하나, 둘, 셋. 예. 아까 그것처럼 놔야 되는데 여기는 거의, 예, 안 자라고 있네요. 아까 거기보다 조금 자리가 더 건조해서 그런지 여기는 거의 안 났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심어놨는데 하나도 안 났습니다. 이거는 또 지금 조금씩 나 있는 거는 다른 나무고요. 여기는 장뇌삼이 하나도 안 난 상태입니다. 좀 이렇게 여기는 좀 오-, 오픈돼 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오픈돼 있어서 그런지 여기는 하나도 안 나 있고요. 아, 좀 지나가다가 제가 이게 산삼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가 밑을 보니까 나무더라고요. 잎이 다섯 개에 진짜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아니더라고요. 얘도 그렇죠. 얘도 위만 딱 보면 산삼처럼 생겼는데 산삼보다는 잎이 조금 둥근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또 제가 어디 심었냐면 쭉 가보면, 네, 여기 여기 또 보이시죠? 여기 쭉 여기도 잘 자라고 있고, 어, 제가 여기 심을 때 보니까 땅을 조금 파서 심었는데 땅 팔 때 두더지 굴이 몇 개가 보이더라고요. 아직까지는 이게 어려서 괜, 그래서 어려서 그러, 어려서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두더지가 좀 크면 다 파먹을 수도 있습니다. 그거는 제가 일부 파먹을 거라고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위로 쭉 올라가시면 제가 또 어디 심었냐면, 네, 여기 여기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완전 음침할수록 이렇게 발화율이 좋습니다. 이렇게 쭉 자라났고, 그 다음에 아이고, 아이고 제가 이 고개 숙이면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어디, 아, 여기 여기 여기도 심어놨고요. 그 다음에 저기 보이시나요? 여기랑, 아, 저기는 어, 가기가 너무 힘든데, 네, 저기 저기 조금 가운데 있죠. 가운데 옹기종기 있는 거 저기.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인터넷에서 한, 아, 한 오백 그램을 삼만 원인가 주고 씨를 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 개갑, 개갑이라 해서 이게 인삼 씨는 엄청 딱딱해서 어, 원래 발화가 잘 안 됩니다. 일 년 막 이 년째 발화하는 것도 있고. 그런데 제가 쭉 알아보니까 이제 안에 이제 싹이 잘 트게 개갑을 시켜서 파는 게 있더라고요. 그 딱딱한 걸 살짝 벗겨내는 것 같은데 그거 된 걸 샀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걸 나중에 이제 옮겨 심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너무 조밀, 조밀조밀하게 있으니까 이게 나중에 뿌리가 커가게 되면 크기도 작고 이렇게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옮겨 심으면 너무 어려서 죽을 것 같고, 한 일 년 있다가, 예, 그것도 잎이 있을 때 옮겨 심으면 잎으로 이제 수분이 증발해서 옮겨 심고 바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올해는 그냥 넘어가고 내년 가을쯤이나 그렇게 옮겨 심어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이 장뇌삼을 옮겨 심을 때 어느 계절이 좋은지는 한번 제가 공부를 한번 해보고 그때 옮겨 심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것들을 옮겨 심을 때는 이제 일부를 캐 가지고 요런 데 한 군데씩 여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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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나눠서 이 전체로, 이 산 전체로 한번 쭉 심어 볼 예정입니다. 이 산은 제게 아니고요. 시골, 시골 산인데 뭐 이 구석에 심는 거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시골 인심이 그렇게 각박하지가 않으니까요. 여기 또 이렇게 나 있고요. 예, 이렇게 하나 한번 뽑아 볼까요? 궁금한데. 에, 보자. 뿌리가, 어이구, 이, 이 뿌리가 완전히, 이 만져보, 만져보면 완전히 콩나물, 콩나물보다 더 약합니다. 이거 당연히 아무것도 없겠죠? 네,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렇게, 네, 됐고요. 음, 아무것도 없네요. 음, 네, 아직은 한참, 지금 이제 사월에 심어서 이제 지금이 유월이니까 두 달, 두 달 만에 이제 저 정도 된 거니까 아직 너무 어리고요. 여기도 아까 처음에 봤던 거기, 네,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것도 조금씩 커가면, 이게 크다가 바로 또 죽, 환경이 안 맞으면 싹이 났다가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쭉 커가는 과정을 그때그때 변화가 있을 때마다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네, 감사합니다.